육십육 번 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저희 일단 조합 한번 짜보죠. 저희 저희 조합 먼저. 네, 아, 잘 못하면 음, 로드 그거 로드 하셔야 돼요. 여기 메인은 좀 별로고 메인님이 젠야타 가능하세요? 못함? 그러면 견우님이 젠야타 가능하신가?
네, 그럴게요.
네, 그러면 자박곰님이 루시오 부탁드릴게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루시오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일, 일 힐로 가죠. 그러면 힐 하나로 가죠. 루시오로 다시.
네, 다시 루시오로 할게요.
네. 어, 네, 영수님 지금 탱 많으니까 젠야타 해주시고 그 마중 가주세요. 루시오님이 이속 키고 마중 가주세요. 저기.
네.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파라, 파라 소리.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팩폭 장인님 감사합니다.
보고 있어요.
로드호그, 로드호그의 파라에 뭔가 많아요. 파라에 부조화 붙여주시고 저희 솔저님이 나이스 나이스 부조화, 나이스 부조화, 나이스 부조화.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나이스 한 짤. 한 미, 한 밀어요, 한 밀어요, 한 덮쳐요.
두 명 동시 처치.
와, 궁 진짜 빨리 터진다.
어, 어이구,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오케이, 조심. 적팀 맥크리 개피.
두 명 동시 처치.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주는 맘에 빠졌어요. 저 궁 on 거의. 자리야님 궁 오면 바로 모이면, 각 보이면 한번 가요. 왼쪽에 뭐 있어요. 왼쪽 조심. 왼쪽 왼쪽 그랩하러 올 수도 있어요.
정면에요. 아이고, 다 죽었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살았어요. 다시 오세요.
네.
뒤에 겐지, 겐지. 겐지 위치 좀. 위치가 안 보여. 저희 한번 이제 뺄게요. 한번 이 층 쪽으로 뺄게요.
나이스.
오른쪽 이 층에 로드호그. 자리야 자기 방 빠졌어요. 저한테 구슬 좀.
루시우 좌측에 있어요.
저한테 구슬.
좌측에.
어, 저 아이고, 야, 야, 한번 쭉 빼, 한번 쭉 빼요.
좌측 위에.
쭉쭉쭉쭉쭉 다 빼, 다 빼, 다 빼. 아예 쭉 빼. 이속 받고 쭉 빼요. 저희 기지 쪽으로 빼요. 님들 이거 더 잡히면 안 돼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네, 저 오면 다시 이제 자리야님 궁이랑 같이 갈게요.
네.
자리야님 궁대기.
뒤에 호그다.
네. 지금, 지금 준비. 준비, 준비 go, 준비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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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남은 시간
Go, go, 궁.
루시우 각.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되겠다. 오케이. 저 혼자 막을게.
아이고, 죄송해요.
아, 괜찮아.
호그 옆에 있어요. 좌측.
이번에 그 애들 뭉쳐오거든요. 자리야님이 먼저 궁극기 앞에 쓸 준비 대기하세요. 겐지 이거 자르면 개꿀. 개짤. 앞에 다 박아놔요. 앞에 다 박아놔요. 나이스.
일 라운드 종료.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음. 자, 우리 매너 채팅 부탁드리고요. 우리 추천과 즐겨찾기 우측 상단 엄지 버튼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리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뭐 오버워치 말고도 다른 것도 많이 하고요.
身を 捨てても妙理は捨てず。
많이 찾아와 주세요.
신출귀몰이 뭔지 보여주겠다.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우르콜코님 어서와요.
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옮기고 있다.
뒤, 뒤 겐지, 뒤 겐지 앞쪽에 여기 겐지 정리하고 갈게요.
네.
아니다, 일단 좀 무시하면서 가요. 일단 화물 밀고 부조화만 박아주세요. 쫄아서 못 나오니까. 아나
뒤에 맥크리.
맥크리 발견.
마무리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우린 다시 싸울 것이다. 덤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승리. 최고의 플레이.
하늘에서 정
하늘에서 정
칠십 분.